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메이크업 중에서도 가장 기본인 베이스 메이크업, 피부 메이크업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보통 우리가 피부 메이크업을 할 때 파운데이션의 선택도 정말 중요하지만 파운데이션의 제품력만큼 중요한 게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 어떻게 바르느냐거든요. 파운데이션 브러쉬라고 하면 생각나는 그 두 가지 종류의 브러쉬를 사용해서 어떻게 잘 오래 유지되도록 예쁘게 피부 표현할 수 있는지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영상에서 메인으로 사용할 그 두 가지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이렇게예요. 이 브러쉬에 대한 이야기나 이벤트 내용은 영상 마지막에 넣어놓도록 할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피부 메이크업 하는 방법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이렇게 납작한 브러쉬와 이렇게 똥똥한 브러쉬의 차이점과 특장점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 납작한 브러쉬부터 볼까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납작한 형태의 브러쉬들이에요. 여러분도 파운데이션 브러쉬라고 하면 가장 대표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브러쉬의 모양이죠. 그 중에서 제가 사용할 이 브러쉬는 다른 브러쉬에 비해서 더 납작하고 피부에 닿는 면적이 더 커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바를 수 있고 톡톡톡 두드렸을 때 밀착력을 조금 더 올려줄 수 있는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브러쉬들은 파운데이션을 얼굴에 도포한 후에 바르기보다는 이 파운데이션 모에 먼저 머금고 잘 머금은 후에 얼굴에 발라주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요. 이따가 알려드릴 건데 브러쉬 모에 파운데이션을 머금은 후에 피부에 도포해주게 되면 이 브러쉬가 파운데이션의 유분기나 수분기를 흡수하지 않고 그대로 피부에 뱉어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윤기 있고 또 촉촉하고 또 되게 얇은 피부 표현을 할 수 있어요. 대신 단점이라고 하면 아마 초보자분들은 붓자국이 조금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붓자국 없이 예쁘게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평소에 조금 촉촉하고 아주 얇은 피부 표현을 하고 싶으셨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납작한 브러쉬를 추천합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뚱뚱한 브러쉬들인데 요즘에 되게 많이 보이고 있죠. 이렇게 동그란 것도 있고 이렇게 커팅된 것도 있고 이렇게 납작하게 돼서 커팅된 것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얼굴에 파운데이션을 먼저 도포를 하고 그 다음 슥슥 문질러 바르는 브러쉬예요. 이런 브러쉬들의 특징은 모가 엄청 부드럽고 촘촘해요. 그래서 이런 브러쉬들은 파운데이션의 유분기를 흡수해요. 이 브러쉬 모 사이사이로 흡수하기 때문에 굉장히 뽀송뽀송한 피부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모가 굉장히 가늘어요. 가늘기 때문에 모공 사이사이까지 파운데이션을 메꿔주면서 약간 뽀송하고 커버력 있는 피부 표현하기 굉장히 좋아요. 나는 평소에 좀 뽀송뽀송한 마무리감의 피부 표현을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뚱뚱이 브러쉬를 강추합니다. 납작이의 대표 그리고 뚱뚱이의 대표로 이 두 가지 롬앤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사용해서 완벽한 피부 메이크업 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파운데이션을 바르기 앞서 꼭 체크하고 가야 될 사항이 있어요. 얼굴에 파운데이션을 바르는 영역인데요. 우리의 얼굴에서 절대로 파운데이션이 두껍게 올라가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첫 번째로 바로 이 눈가랑 입가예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의 눈가의 피부나 입가의 피부는 굉장히 예민하고 얇아요. 그리고 하루 종일 근육을 쓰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되게 피부 화장이 빨리 무너지고 끼임이 많은 곳이기도 해요. 지금도 제가 계속 눈을 깜빡이고 입을 사용하고 있는 것처럼 이 눈 주변의 근육과 입 주변의 근육은 이 얼굴 중에서 가장 많은 움직임이 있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파운데이션이 두껍게 올라가게 되면 굉장히 끼이고 지저분하게 무너지고 얼굴이 하루 종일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얼굴의 가장자리예요. 만약에 우리가 파운데이션을 동일한 두께로 얼굴 전체를 커버한다고 하면 굉장히 얼굴이 동동 떠보일 것 같지 않아요? 우리 얼굴 가장자리는 머리카락이 닿을 수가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얼굴 바깥쪽도 정말 브러쉬에 남은 소량으로 정말 바른 듯 안 바른 듯 커버해 주어야 얼굴 전체의 입체감도 살고 또 머리카락도 달라붙지 않아서 깔끔하고 편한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피부 메이크업 할 때도 얼굴 중앙을 위주로 입가와 눈가는 피하고 또 얼굴 가장자리는 피해서 발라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같이 할 메이크업도 어, 눈가나 입가 그리고 가장자리에는 최소한의 양만 사용해서 완벽한 피부 메이크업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할 파운데이션입니다. 이렇게 짜자마자 흘러내릴 정도로 굉장히 묽은 제형이에요. 묽은데 펼쳐 발랐을 때는 피팅이 되면서 피부에 착 밀착되는 그런 제형이에요. 납작 브러쉬를 사용해서 촉촉하게, 그리고 뚱뚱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세미매트하게 표현을 두 가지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이 납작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피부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사용하는 납작이 브러쉬 중에 오늘은 이 롬앤의 핑크 브러쉬 사용해서 피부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선택한 이 브러쉬는 다른 브러쉬에 비해서 이 피부에 닿는 이 면적이 굉장히 넓어요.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되는데요. 도포를 할 때도 굉장히 빠르게 도포가 될 수 있고, 그 다음 무엇보다 중요한 게 밀착을 시킬 때 훨씬 더 찰싹찰싹, 훨씬 더 밀착력을 올려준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어요. 저는 납작 브러쉬만 쓰면 붓자국 때문에 잘 못 쓰겠어요 하시는 분들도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팁을 사용해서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일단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손바닥에 펌핑을 해주세요. 제가 아까 맨 처음 소개도 했었지만 이렇게 납작이 브러쉬는 파운데이션을 얼굴에 먼저 도포해준 후에 바르는 것보다는 브러쉬 자체에 먼저 머금은 후에 얼굴에 발라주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브러쉬에 한번 파운데이션을 머금어 볼게요. 이렇게 끝부터 브러쉬에 머금어 줄 때는 브러쉬 모 사이사이에 파운데이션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냥 대충 한두 번 묻혀서 얼굴에 올리게 되면 붓자국이 정말 심하게 날 수가 있어요. 붓자국이 나지 않기 위해서는 이 브러쉬 모가 갈라지지 않게 가지런하게 잘 길들이는 게 중요한데, 그게 바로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계속 머금고 안으로 넣어주고 하는 과정에서 이 브러쉬 모가 잘 길들여져요.
이렇게 머금어진 상태에서 얼굴로 올려줄 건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브러쉬 모 사이사이로 파운데이션이 굉장히 잘 머금어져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로 가장자리나 눈가에 입가에 바르면 피부가 굉장히 두꺼워지겠죠. 첫 터치는 가장 피부 표현이 두꺼워도 되는 부분, 점점 터치를 빼면서 양을 줄여줄 거예요. 여기 입꼬리와 눈꼬리를 연결한 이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준 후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줄 거예요. 한번 이렇게 쌓아줍니다. 반대쪽 볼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 지금 보면 눈가도 피했고 얼굴 바깥쪽도 피했죠? 지금 이렇게 브러쉬에 앞뒤로 묻힌 양으로 양쪽 볼에 도포를 해주었죠? 그러면 이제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여기를 펼쳐주세요. 이렇게 살살 브러쉬 자국이 남지 않도록 펼쳐주면서 살짝 얼굴 가장자리까지 터치해줄게요. 양을 덜어내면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도포를 하면서 다시 또 브러쉬에 머금어졌다 뱉어냈다 과정을 반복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정도 브러쉬에 남은 양이 많이 없을 때 그 다음 이마를 터치를 해줄게요. 브러쉬에 지금 한 번 머금은 양으로 터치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브러쉬 사용해서 절대 눈 주변은 건들지 않은 상태에서 크게 크게 터치해서 파운데이션을 지금 도포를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경계들이 있잖아요. 경계들은 파운데이션 브러쉬에 파운데이션이 거의 없을 때 경계를 살짝살짝 풀어주세요. 그다음에 입 쪽으로 연결도 해주고요. 지금 이 모든 도포가 첫 번째 묻힌 양으로만 해주고 있어요. 경계가 사라지도록 콧대에도 제가 사용한 파운데이션이 소량으로도 커버가 가능한 파운데이션이기 때문에 지금 한 번 머금은 양으로 해주고 있어요. 그럼 지금 브러쉬에 남은 양이 거의 없겠죠? 이 상태에서 톡톡톡 두드려서 밀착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톡톡 두드려주는 과정에서 이제 윤기가 생기고 밀착력이 올라가면서 지속력도 훨씬 더 좋아져요. 찰싹찰싹 때려서 이때 살짝 얼굴 가장자리까지 두드려서 경계를 없애주는 동시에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가장자리까지 도포될 수 있도록 찰싹찰싹 떠주세요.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지금, 지금 이렇게 두드릴수록 얼굴에 광이 생기는 거 보이시나요? 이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머금었던 파운데이션의 유분기와 수분기들을 다시 피부에 뱉어내고 머금고 뱉어내고 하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피부에 자연스러운 광을 만들어줘요. 이마도 마찬가지로 경계를 일단 펼쳐주고 다음 두드려서 그래서 헤어라인에 닿지 않도록 이 부분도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만 이렇게 해주세요. 다시 계속 두드리고, 이 두드리는 과정을 반복을 많이 할수록 밀착력이 훨씬 더 좋아져요. 샵에 가서 메이크업 받으면 이제 양쪽에서 메이크업 브러쉬로 이렇게 계속 두드려줘요. 이렇게 하면 지금 앞뒤로 한 번 묻힌 양으로 양 볼과 이마 일 차 커버를 했고 브러쉬엔 남은 양이 거의 없어요. 그럼 이때 목까지 살짝 연결을 해줄게요. 네, 그리고 이 구렛나루 뒷부분까지 지금 남은 양으로 거의 없는 양으로 약간 정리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쓸어줄게요. 피부가 약한 눈 주변은 이렇게 두드려서 밀착력을 쌓아줄게요. 힘을 빼고 눈두덩은 힘을 빼고 한번 쓸어만 주고, 이제 브러쉬가 파운데이션을 다 뱉어내고 남은 게 없이 깨끗해졌죠? 이럴 때 이제 한 번 더 브러쉬에 같은 방법으로 더 묻혀줄게요. 아까보다는 조금 덜 묻혀서 반 정도만 더 묻혀줄게요. 저는 일단 코에 모공이 있기 때문에 이 모공을 채워주면서 발릴 거예요. 살짝 브러쉬를 사십오 도로 눕혀서 이 모공 사이사이로 파운데이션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섬세하게 힘을 빼고 터치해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코끝까지 해준 후에 역시나 브러쉬를 눕혀서 톡톡톡 두드려주세요. 두드려주면서 밀착력도 올리고 모공 사이사이가 채워지죠? 이렇게 하면 딱 두 번 머금어서 전체적인 피부 메이크업이 끝이에요. 근데 여기서 나는 조금 더 커버력이 필요하다, 나는 잡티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브러쉬에 한 번 더 남은 양을 묻혀주세요. 얼굴에 발라줄 건데요. 이때는 처음 터치처럼 쓸어서 발라주는 게 아니라 이미 파운데이션이 얼굴에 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두드려서 쌓아줄 거예요. 그대로 두드려주게 되면 커버력이 이 위로 더 쌓이게 돼요. 그래서 커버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한 번 더 두드려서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윤기나고 촉촉한 피부 메이크업이 끝이에요. 그 다음은 통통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세미매트한 피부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사용할 브러쉬는 롬앤의 이지 커버 브러쉬예요. 이런 납작한 브러쉬들은 뭐가 약간 탄력감이 있다고 하면 이런 통통한 브러쉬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런 납작한 브러쉬는 옆면을 사용해서 피부에 밀착시켜준다는 거에 비해서 통통한 브러쉬는 세워서 이 커팅면이 피부에 맞닿을 수 있도록 커버해주는 게 특징이에요. 아까 납작한 브러쉬는 브러쉬에 머금어서 발랐잖아요. 이 통통한 브러쉬는 파운데이션을 먼저 손가락을 사용해서 얼굴에 찍어준 후에 그 다음 빠르게 펼쳐줄 거예요. 한번 시작해볼까요? 손바닥 안쪽에 파운데이션을 덜어내준 후에 손가락을 사용해서 묻혀주세요.
이렇게 눈가를 피하고 가장자리를 피한 그 중간 요 정도에 먼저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먼저 손가락을 사용해서 슥슥슥 도포해주세요. 이렇게 도포해준 후에 건조가 되기 전에 이 통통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빠르게 터치해서 펼쳐줄 거예요. 쓱쓱 민다는 느낌보다는 짧게 짧게 터치해서 약간 탄력감 있게 해줄게요. 이 커팅면이 피부에 닿도록 이렇게 구십 도로 세워서 발라줄게요. 짧게 짧게 끊어서. 이 뚱뚱이 브러쉬는 모를 길들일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붓자국 없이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브러쉬에 파운데이션이 조금 묻어있다면 얼굴 바깥쪽까지 쓸어서 연결해주면 커버 끝이에요. 반대쪽도 다시 보여드릴게요. 역시 눈가는 바르지 않고 오른쪽 볼, 왼쪽 볼을 했으면 그 다음 넓은 영역인 이마를 해줄게요. 이마 역시 헤어라인에 닿지 않도록 중앙 부분 이 정도에, 그다음 역시 마찬가지로 짧게 짧게 터치해서 피부 결 방향대로 이쪽은 반대쪽은 반대쪽으로. 브러쉬에 남은 양이 거의 없어졌을 때 그때 헤어라인 쪽을 쓸어서 경계만 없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다음 역시 브러쉬에 남아있는 양이 거의 없을 때 눈가를 한번 쓸어줄게요. 이렇게 경계가 없어지도록. 이 뚱뚱이 브러쉬는 숱이 정말 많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을 많이 흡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묻혀주게 되면 너무 많은 양의 파운데이션이 머금어지기 때문에 첫 터치 되는 곳에 피부 표현이 되게 두꺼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저는 피부에 먼저 도포를 해준 후에 펼쳐주는 용도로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코에도 발라줄게요. 코에는 일단 모공이 있기 때문에 소량만 콕콕콕 찍어주세요. 이렇게. 그다음 브러쉬를 사용해서 콕콕콕 모공 사이사이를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모공 사이사이를 채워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프라이머를 하나도 쓰지 않고도 지금 코 모공 커버가 이렇게 되었어요. 그 다음 코를 조금 더 커버하고 싶다 할 때는 브러쉬 여기 끝부분, 이 부분에 파운데이션을 살짝만 이렇게 묻혀주세요. 끝부분에 이 정도만 묻혀준 후에 그대로 바로 커버가 필요한 곳에 톡톡톡 묻혀줄게요. 이렇게 커버해주고 역시 다시 음, 브러쉬에 남아있는 양으로 약간은 피부가 정말 얇은 부분 팔자주름 이런 쪽을 펼쳐주세요. 이렇게 해준 후에 정말 브러쉬에 남은 양이 없을 때 이렇게 연결해서 목까지 연결되도록 쓱쓱 쓸어주세요. 이때도 나는 커버할 것이 많아서 한 번 커버로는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브러쉬에 자체에 파운데이션을 묻혀주세요. 이렇게 묻혀주면 되게 많은 양이 머금어지거든요. 그럼 손등에서 한번 이렇게 양 조절 겸 고르게 머금어질 겸 해서 이렇게 한번 두드려준 다음에 커버가 필요한 곳에 조금 두드려서 커버를 쌓아주세요. 마치 퍼프로 레이어링을 해주듯이 브러쉬도 마찬가지로 커팅면을 사용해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커버력이 쌓일 수가 있어요. 지금 이 브러쉬 모가 파운데이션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터치를 해줄수록 커버력이 쌓여요. 이렇게 하면 세미매트한 피부 표현도 완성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두 가지 피부 표현 방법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앞에 사용한 요 브러쉬 두 개 중에서 그래도 요거는 많이 보셨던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요 납작한 브러쉬는 처음 보지 않으셨나요? 제가 몇 년 동안 브러쉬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불편했던 것들, 그리고 여러분이 항상 댓글로 남겨주셨던 어려움이나 베이스 메이크업의 고충 같은 것들을 반영해서 새롭게 만들어낸 브러쉬예요. 그래서 새롭게 나온 이 브러쉬를 요 뚱뚱이 브러쉬와 함께 거기다가 파운데이션까지 포함해서 이 세 가지를 묶어서 짜잔! 제 생일에 런칭하도록 기획이 되었고요. 선착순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가격은 바로바로 이렇게 세 개, 그리고 이 책자까지 해서 무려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저도 사실 실물로는 처음 받아봤어요. 제가 이걸 계속 샘플로만 보다가 완제품은 저도 오늘 처음 받아봤어요. 그래서 한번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제 얼굴과 비교했을 때 이 정도 사이즈고 약간 책처럼 생긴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옆부분을 열어서 짠! 열면 여기 제품 구성분에 대해서 써있어요. 파운데이션 하나와 브러쉬 두 개. 아까 제가 사용했던 통통이 브러쉬, 납작이 브러쉬. 비닐 안쪽으로 제 사진 하나가 있습니다. 요거는 베이스 메이크업에 관한 책자예요. 약간 교과서라고 해야 되나? 제가 직접 사진도 찍고 작업을 해서 만든 책자인데요. 저는 항상 예전부터 제가 화장품을 낸다고 하면 제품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제품과 함께 가치를 둘 수 있는 이런 콘텐츠나 책 같은 거를 항상 같이 묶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스터 에디션을 만들면서 제가 책 작업을 따로 했어요. 여기를 열어서 열어보면 짠! 이렇게 책 하나가 있고 이렇게 세 가지 구성품이 안에 있어요. 일단 책부터 볼까요? 퍼펙트 베이스 메이크업이라고 써 있어요. 제가 책을 두 권 정도 출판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항상 아쉬웠던 게 작은 이미지와 텍스트로는 한계가 조금 있다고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두 페이지를 사진 하나와 설명 하나로 꽉 채웠어요. 손 모양도 알려드리고요. 얼마큼 짜면 되는지, 브러쉬에 어떻게 묻히면 되는지, 그리고 이렇게 어떻게 쌓는지 무조건 큼직큼직하게 한 페이지당 사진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 약간 보시면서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이보다 자세할 수는 없다의 컨셉이에요. 이렇게 책이 한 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구성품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박스에서 꺼내서 짠! 이렇게 세 개가 담겨져 있어요. 이건 제가 생일을 맞이해서 기획을 했던 거기 때문에 선착순으로만 판매가 될 거예요. 평소에 이 파데 쓰셨던 분들도 되게 쟁이기 좋은 기회가 아닐까요? <laughs> 그리고 제가 제 생일이잖아요. 제가 항상 생일날은 여러분에게 받기만 했었는데 제가 줄 수 있는 걸 생각해봤더니 줄 수 있는 게 정말 이 화장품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추첨해서 이 마스터 에디션 세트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그리고 이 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하는 이 마스터 에디션 세트 구매 링크도 더보기란에 따로 남겨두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완벽한 메이크업으로 완벽한 하루 되세요. 안녕!